옷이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이게 옷이 이게 뭔가요? 심판자 셋? 여기 빨간 마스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와우저 여러분, 한여름밤 와우저들을 위한 축제 드레노어 월드 프리미어의 진행을 맡게 된 저는 하이잘 서버의 얼라이언스 만렙 사냥꾼. 이게 호드가 많구만. 예? 얼라이언스 만렙 사냥꾼, 이름하여 별명 추불꾼, 추불꾼이라고 아는 분만 아는 만렙 사냥꾼 개그맨 유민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사회를 보게 되었지만 집에서 데스윙을 잡고 그럴 때 방송에 데스윙 잡는 게 나가가지고 저 새끼 데스윙 잡고 있다고 저거 무작이었습니다. 무작. 예, 저는 아직 그 템렙이 그 정도가 안 됩니다. 그 공대로 낄 정도 실력이 안 되고 저는 전장계입니다. 예. 예. 그렇죠. 저는 전장계이기 때문에 하이잘 서버에서 많은 분들이 쓰레기 길드로 알고 있는 전노역 길드 전노역이고요. 혹시 여기 화강암 저기 오셨나요? 화강암 씨. 여기 화강암 씨라고 저희 저 길드의 길마인데 유명한 쓰레기라고 그렇게 알려졌는데 화강암이라는 예, 전사 있습니다. 유명한 분이에요. 아주 그 오리지널 때 템으로 색깔 노란색으로 쫙 맞춰서 항상 변화해갖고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네, 형변템 먹으려고 고생했던 걸 생각하니까 벌써 여기가 다 여기서 보시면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이 와서 꽉 차 있잖아요. 여기 딱 지금 보면 알트레 전장 대기하는 사람들 같습니다. 물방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식탁 연기 식탁 차려놓고. 예, 그래요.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납니다. 알방에서 템렙도 안 되는데 영정템 끼고 와갖고 그러고 서 있으면 저 새끼 나가라고. 아우, 저거 템렙 보라고 저거 나가라고. 예. 하지만 욕을 꿋꿋이 버티고 우리는 템을 하나둘씩 맞춰갔죠. 그리고 내가 모든 템이 갖춰졌을 때 남들을 클릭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들을 클릭해서 전장기가 와서 저기 뭐야 레게가 왔다 그러면 야 저거 보라고. <laughs> 나도 그렇게 시작했는데 그걸 보고 욕하고 손가락질해서 나가라고 저렇게 오지 말라고 전장. 네, 제작템이라도 사오라고 욕을 했던 우리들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전장 가면 아직도 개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전 정말 이 자리에서 제가 MC를 맡았다는 게 꿈만 같습니다. 처음 이 제의가 섭외가 들어왔을 때 가격이나 시간 같은 거 묻지 않고 그냥 매니저한테 한다고 해 라고 했습니다. 저 또한 한 명의 와우저로서 드레노의 출시를 기다리고 있었고, 네, wow라는 것은 여러분 다 알다시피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잠깐 쉬었다 다시 할 뿐. 네. 제 캐릭터가 현재 지금 스톰윈드 성벽에 서 있지만, 네, 법사도 만렙짜리 하나 있어요. 법사 만렙짜리 캐릭터. 제가 법사 만렙짜리 캐릭터는 이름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 법사인데 그건 접속을 잘 안 하니까 그나마. 캐릭터 이름이 간단합니다. 이름이 민상이에요. 인간 여자 법사 캐릭터. 네. 원래 남자가 여자 하는 거예요. 사냥꾼은 나엘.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요, 사냥꾼을 할 때는요, 트롤 아니면 나엘이에요. 네? 간지예요, 간지. 네? 트롤 아니면 나엘. 나엘은 말이죠, 철수가 간지입니다. 철수 간지. 그렇죠? 이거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점프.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인간은 급장 대신에 종특이 있지만 급장을 버리고 살다. 왜냐면 인간 점프는 안 돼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인간은 점프가 간지가 안 돼요. 화염도 멋없게 쏩니다. 하지만 나엘은 어떻습니까? 이게 간지. 철수! 이 맛에 예, 나엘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나엘은 귀환도 간지가 나요. 예, 인간은 귀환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귀환 섞었으면. 예. 나엘은 귀환 어떻게 합니까? 돌려줘요. 화면 돌려줘. 마지막에 이 맛에 나엘을 간지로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이죠. 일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요. 게임 얘기하다 보면 끝이 안 나요. 오늘 이 드레노어 월드 프리미어 본행사에 앞서서 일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레노어 월드 프리미어는요, 우리 대표 백영재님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준비한 다양한 선물을 드리는 퀴즈쇼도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가 또 준비되어 있으며 코미디 빅리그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캐스팅 코너, 네. 양세찬, 우리 이영진 씨, 오인택 씨, 우리 가수 개그맨들이 출연하시는 공연을 또 준비를 했고요. 더불어서 올해 10주년을 맞이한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역사를 되돌아볼 수 있는 스페셜 영상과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기다리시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Warlords of Draenor의 시네마틱 영상을 공개하고 또 출시일 발표까지 한다고 하니까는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공개와 출시일 발표는 이제 앞으로 시간이 얼마나 남았죠? 영상 공개까지 시간 얼마나 남았나요? 시계가 따로 있는 거 아니잖아요. 1시간 15분 남았습니까? 관계자인가요? 자, 2시간 0분 0초 라는 거는 아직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인 거죠. 예. 하여튼 정확해지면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략 그 정도 남았습니다. 자, 2시간 정도 있다가 공개를 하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호드하고 얼라이언스 배지 다 달고 오셨죠? 호드하고 얼라이언스를 자리를 나눠서 쓸 수 있을까? 사람들이 많이 많아 계셔가지고 호드하고 얼라이언스를 자리를 구역을 나눠서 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쪽이 그냥 안 되겠죠? 네, 사람이 인원수가 너무 많으면. 자, 호드 한번 서주세요. 호드. 아, 호드. 오케이, 호드. 자, 호드는 그러면 응원 구호 같은 걸 뭘로 할까요? 어? 호드를 위하여! 이거? 로카! 뭐? 호드, 호드? 호드, 호드는 그 북미 서버잖아요. 우리는 호드를 위하여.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호드를 위하여. 자, 그럼 얼라이언스 들어오세요. 얼라이언스. 얼라이언스. <laughs> 왜 여기밖에 없어? 이야, 큰일 났습니다. 비율이, 여러분, 비율이 거의 아즈샤라급입니다. 큰일 났. 아졸라요? 아졸라요? 야, 이거 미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졸라. 아니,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요. 아졸라는 뭐 먹고 살아요? 에? 뭘 먹고, 호드의 피를 먹고 산다고? 에이, 그게 뭐야. 그게 아니고, 나도 아졸라 있다 서버 이전에서 하이잘로 간 거예요. 경매장이 아무것도 없어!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하이잘 서버 얼라이언스, 아니, 하이잘 서버 얼라이언스는 스톰인데 가도요, 짱깨가 없어. 이게 돌아다니는 그게 없어요. A, F, G, F, G, G, 이게 없어요. 어? 원래 인간들 그거 빤스 입고 돌아다니는 애 있잖아. 이렇게 A, F, G, G 경매장 서 있다가 갑자기 딱 저러고, 우체통 갔다가, 우체통 서 있다가, 그런 애들 많이 있잖아요. 없어요. 어? 아즈샤라 온라인은 아무도 없어요. 조용해서. 대신 전투력은 확실히 올라갈 수 있어요. 아즈샤라 얼라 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사람들이 제법 하나 본다 이렇게 생각해요. 실력은 저 없는데도 아즈올라 자체가 되게 잘하나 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즈올라는 명예의 종족. 자, 얼라이언스 이만큼밖에 없고 호드가 대부분. 여자분이 아즈올라예요? 아즈샤라예요? 오, 진짜예요? 와! 캐릭터 종족 어떤 거 키워요? 캐릭터 직업. 네? 아니, 직업. 캐릭터 직업도 안 밝혀요? 네. 사제예요? 사제. 암사로? 암사? <laughs> 여기 여자분이 아주 얼라를 하고 있어요. 본캐는 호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통 부캐로 키우죠, 아주 얼라는. 네. 부캐로. 자, 썰고 다니려고. 자, 그러면요. 일단 팀을 나누는 거는 자, 일단 보통 이렇게 딱 하면 되겠네요. 그냥 자, 여기 얼라, 나머지 호드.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상태로 먼저 우리 블리자드 코리아 대표 백영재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